여러분 요즘 너무 춥잖아요. 근데 춥다고 지금 여러분들처럼 그렇게 방에만 계시면 이 겨울도 금방 지나가 버리거든요. 이 겨울에만 즐길 수 있는 즐거운 스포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와 함께 이 겨울의 매력 속으로 한번 푹 빠져보시죠.
원주에서 겨울을 이백 퍼센트 즐기는 방법, 바로 여기 주목해주세요. 한겨울 원주 판부면 용수골에서 즐기는 추억의 얼음썰매장과 원주 도심에서 즐기는 아이스링크장까지 한겨울 원주의 매력적인 겨울 놀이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원주시 판부면 서곡리, 용수골이 이맘때면 꽁꽁 언 겨울왕국으로 변신하는데요. 꽃 양귀비로만 유명한 줄 알았던 용수골이 바로 이 얼음썰매로도 유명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날 용수골 눈썰매장이 개장하는 날이었는데요.
사실 이 용수골 하면요, 꽃 양귀비로만 유명한 줄 알았는데 겨울에는 이렇게 겨울왕국으로 변신을 하다뇨.
네. 겨울에 아이들한테 뭔가 추억을 좀 남길 수 있는 그런 걸 좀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어, 저희들이 이제 어렸을 때 그 안질뱅이 그 타봤잖아요.
음.
근데 그게 원재는 별로 없어요. 그리고 또 하면서도 그렇게 뭐 지속적으로 하는 데가 없고, 그래서 우리 마을은 꽃도 중요하지만 겨울에 아이들이 동심의 세계로 좀 갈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만들어 보자 그래서 얼음썰 매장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지금 직접 여기 나와서 다 아이들 지도까지 하고 계시잖아요.
아, 예, 우리 그 직원분들이 계시는데 우리가 저 조금 저 깡통, 저기 보시는 분이 깡통의 전문가고 또 저는 또 얼음 안전의 전문가고, 그렇기 때문에 각자 분야가 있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용수골 눈썰매장의 특별한 점은 바로 마을 분들이 함께한다는 건데요. 눈썰매도 하나하나 마을 분들이 나무를 재단해 만들고 겨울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 먹거리 역시 마을 분들이 직접 만들어 판매하고 있죠. 겨울바람이 아무리 매서워도 이 재미를 놓칠 순 없겠죠. 저도 추위를 녹이기 위해 따뜻한 겨울 먹거리부터 먹었는데요. 훈훈해진 몸으로 용품도 대여해 본격적으로 눈썰매를 타러 갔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이겨야 되는데?
변덕스러운 날씨 탓에 얼음이 조금 늦게 얼어 올해는 개장이 늦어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마 친구들이 개장 소식에 눈썰매를 타러 왔더라고요.
우리 친구 혹시 몇 살이에요?
일곱 살이야.
일곱 살이에요.
그리고 얘도 일곱 살이에요.
둘 다 일곱 살이에요?
네, 그리고 저희 아빠 엄마는 어, 마흔한 살이랑 만
혹시 겨울에 춥잖아요, 지금.
추워요.
어, 손도 시리고 귀도 시리고.
가야겠다. 근데 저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씩씩하다. 근데 이렇게 추운데도 밖에서 노는 이유가 뭔 것 같아요?
아, 아, 아 스케이트 하는 거, 스케이트랑 하는 거라고, 스케이트랑 그리고 뭐, 어, 눈사람 싸움, 눈사람.
여러분 일곱 살이니까 <laughs> 좀 이해 좀 해주세요. <laughs> 여기는 더 어려요. 우리 친구 몇 살?
네 살.
네 살.
추억의 눈썰매를 즐길 수 있고 먹거리와 깡통 열차 등 즐길 거리까지. 이만하면 아이들에게 가성비 최고의 경험이죠. 다음으로 찾은 이곳, 원주시 명륜동에 위치한 아이스링크장을 찾았습니다.
이제 시민들이 이제 알만큼 아셔서 굉장히 더 오시면 좀 곤란할 것 같긴 한데.
네. 네. 그래도 이제 겨울 안에 있는 집 안에 있는 것보다 밖에 나와서 가족들과 이제 상쾌한 공기 마시면서 이런 여가 시간을 보내면 더 건강하게 지내고 이제 더 생활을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주 댄싱 공연장이 아이스링크장으로 변신했는데요. 아이스링크장은 지난 십이월 십구일 개장해 이월 구일까지 운영됩니다. 원주 도심에서 스포츠의 매력을 즐길 수 있어 많은 시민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죠.
아, 완전 재밌다. 진짜 완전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저도 오랜만에 겨울 스포츠인 스케이트를 타보니 들뜨는 마음을 감출 수 없더라고요. 혼자 가도 재미있고 친구나 가족끼리 가도 추억 쌓기 좋겠죠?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요, 스케이트장?
그냥 친구들끼리 어, 주말에 할 거 없어서.
혹시 집에서 컴퓨터 게임하고 이런 거보다 이렇게 밖에 나와서 막 넘어지고 막 달리고 이런 게 재밌어요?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아직까지 집에서 이렇게 막 춥다고 컴퓨터 게임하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어 얘들아, 어, 집에서 게임 많이 하지 말고 밖에서 재밌게 놀아.
어떻게 누나랑 같이 한번 타볼래요?
아, 좋아요.
<laughs> 자, 두 바퀴 먼저 들어오기 출발! <laughs>
스케이트 대결도 펼쳐봤는데요. 겨울 바람을 가르며 속도감을 즐겨보니 어느덧 승패와는 관계없이 즐겁더라고요. 시민들 사이로 보기 좋은 커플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이 스케이트장에 말이죠. 가족도 있고 친구도 있지만 또 이렇게 선남선녀 커플들도 이렇게 많아요. 네, 이렇게 제 속을 뒤집어 놓는데 누가 이렇게 스케이트 데이트하러 가자고 했어요?
저 여자친구가요.
어, 어, 되게 많잖아요. 막 진짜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도 갈 수 있고 한데 왜 이렇게 스케이트장에 오고 싶었을까요?
약간 특별하게 이색 체험을 해보고 싶어서 찾아보니까 스케이트장 개장을 했다고 해서 찾아오게 된 것 같아요.
도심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도 좋아 가족 단위 방문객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보다 이제 부모님들이 더 재밌게 타신다는 거. 아니, 어쩜 이렇게 잘 타세요?
어, 이렇게 아이스링크 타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또 약간 운동신경이 있어서 그런가 그렇게 잘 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아기 낳고 처음 타는 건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네.
아, 어, 이렇게 가족 단위로 나와서 놀기 좋다고 느껴지시는지 실제로 솔직하게 어떠세요?
어, 아이가 커서 이렇게 같이 탈 수 있고 원주에서 이렇게 시설을 만들어주니까 너무 좋고 아이들이랑 문화생활 하기에는 좀 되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우리 친구가, 우리 딸이 빨리 놀자고 그래서 제가 얼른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남녀노소 즐기기 좋은 겨울 스포츠를 원주에서 만나봤는데요. 도심 속 얼음 빙판 원주 아이스링크장부터 반짝반짝 겨울왕국 같은 용수골 눈썰매장까지 여러분도 이 겨울이 다 가기 전에 원주에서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겨울 놀이터를 즐겨보면 어떨까요?